안녕하세요, 브루네캠핑입니다. 드디어 스노우라인에서 에어텐트가 새롭게 출시가 됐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거 아래에 있는 거는 새턴 에어텐트입니다. 새턴 투룸 그리고 새턴 투룸 프로, DX 이런 라인들이 있었죠. 출시 전에 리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저희가 가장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스킨을 펴줍니다. 텐트를 이렇게 펼쳐봤습니다. 에어텐트 피칭하는 과정은 일단 스킨을 펴주시고 네 군데에 pack down을 해준 다음에 전동 펌프나 수동 펌프를 이용해서 공기만 주입해 주시면 거의 70% 이상 끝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수동 펌프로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노즐은 여기 빨간 색깔이 캡이 달려있는 이 노즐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공기 주입하는 에어빔 입구가 보입니다. 여기다가 댄 다음에 빨간색만 돌려주시면 잠깁니다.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동 펌프로 펌프질을 해보겠습니다.
일체형 에어빔이기 때문에 한 곳에만 공기를 주입하면 완성되는 아주 편리한 에어텐트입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수동으로 하셔도 5분 내에 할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에어빔 자체도 자기가 알아서 압을 맞춰주는 등 아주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외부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뒤와 앞에 문이 좀 다릅니다. 뒤쪽은 민자고요. 앞에는 이렇게 창이 하나, 둘, 세 개가 있고 전체적으로 열리는 것도 아주 큰 장점이고, 앞에 창문만 남기고 중앙만 여는 것도 됩니다. 전체 개방 또는 중앙만 개방 다 가능하다라는 거죠. 돌아보면 여기 메쉬 창만 열 수 있는 공간도 보이고 빔 넣는 곳이 앞에 있습니다. 아예 개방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고, 위에 상단에 보시면 살짝 보이시겠죠? 위에 보시면 창문도 두 개가 있습니다. 위에 창문이 있는 에어텐트.
그리고 뒷부분 간단히 살펴보면요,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통으로 되어 있는 뒷부분, 앞뒤 열고 옆에 6군데 다 열면 타프처럼 됩니다. 자, 우선 메인문 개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열어볼게요. 지금 메인문을 완전히 개방한 상태입니다. 고가 높은 게 보이시나요? 공간감 자체가 정말 좋고 죽는 각이 거의 없습니다. 입구 부분 쪽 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메쉬창이 있죠. 메쉬창은 이렇게 열어서 ventilation을 만들어 줄 수 있고요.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와 보게 되면 이렇게 고리가 상당히 많아요. 고리 보이고 에어빔 아래쪽에 고리 또 보이고요. 고리, 고리 기둥마다 4개가 있고, 안쪽에 보이시면 이 부분이 다 이너 텐트가 될 겁니다. 넓은 공간이죠. 그리고 이너 텐트는 여기를 비롯해서 이런 고리들을 이용해서 피칭이 될 겁니다. 그리고 옆에 문 한번 열어볼까요? 문 3개 다 개방했습니다. 그리고 메인 문까지 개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일단은 공간이 넓고 높고 개방까지 되어 있다 보니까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이제 막 오고 있는 여름철을 대비해서도 활용하기 좋은 텐트. 지금 이렇게 4군데 연 것과 나머지 열지 않은 4군데를 같이 열어주게 되면 정말 타프 밑에 있는 것 같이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반대쪽은 우리 메쉬만 남겨놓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쪽에는 지금 메쉬 창을 열어놓은 상태고요. 여기 보이시는 곳은 다 개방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게 어디일까요? 천장입니다. 천장 한번 열어볼까요? 천장이 있으면 좀 더 개방감 있어 보이고 하늘도 보면서 우리 캠핑할 수 있겠죠. 자, 모두 개방해 놓은 상태입니다. 천장 한번 보시면 어떤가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루프 해볼까요?
루프 고정하는 곳입니다. 고리들을 다 마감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군데. 루프가 있다면 결로도 좀 덜어지고요. 그리고 내수압이 높아져서 비도 잘 막아줄 수 있습니다. 약간의 아쉬운 점은 루프 위에 창이 뚫려 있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레탄 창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이너 텐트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그라운드 시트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라운드 시트를 먼저 깔아 주신 다음에 하셔도 좋습니다. 이너 텐트의 메인이 되는 부분, 여기 고리가 있습니다. 오렌지 색깔로 표기가 되어 있죠. 오렌지를 찾아서 이렇게 걸어줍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여기서부터 돌려주시면 돼요. 자, 이너 텐트 피칭을 해봤습니다. 이너 텐트 보면 일단 주머니가 있습니다. 주머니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 오른쪽 밑에 보시면 전기선이 들어갈 수 있는 주머니도 있습니다. 이쪽도 있어요. 양쪽에 있다는 거. 자, 한번 열어볼까요? 들어오면 여기 옆에 보이는 문이 있어요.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옆면도 개방이 됩니다. 그러니까 밖에 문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메쉬창만 놔두게 되면 답답하지 않겠죠. 통풍도 잘 되고요. 그리고 또 좀 더 살펴보면 뒤쪽에 메인 문이 있습니다. 완전 개방할 수도 있고 메쉬창만 놔둘 수도 있습니다. 뭐 둘 다 메쉬창으로 열어놓으면 좋겠죠. 벌레도 안 들어오고요. 그리고 밖에까지 다 개방을 한다면 뒤로도 출입이 가능하다라는 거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쪽에는 고리가 일단 끝에 하나 있고 끝에 하나 있고 끝입니다. 항상 이 부분에 좀 있으면 좋겠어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저기 주머니가 하나 있네요. 여기도 주머니가 하나 있네요. 컬러 자체가 어둡기 때문에 강제 기상한다거나 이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누워볼까요? 크기가 얼마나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누웠을 때, 그리고 옆으로 누웠을 때 이 정도 됩니다. 기준은 6명이 되고 4명이서 쓰면 아주 적당할 것 같은 크기입니다. 나는 피칭 시간을 많이 줄여야겠다, 너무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께 많이 추천드립니다. 에어가 지금은 대세인 만큼 찾는 분들도 많습니다. 또 마지막 구성품인 TPU 창입니다. TPU 창은 입구 메인 부분에 완전히 개방이 된 상태에서 걸어주셔서 쓸 수 있는 그러한 구성품입니다. 겨울철에 꼭 필요한 구성품 중에 하나죠. 따로 제작도 하실 만큼 TPU 창은 중요하게 됐습니다.
TPU 창 껴봤고요. 이렇게 창이 있는 상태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겨울철에 많이 사용하시는 구조죠. 오늘 이렇게 새턴 에어 텐트 피칭을 해봤는데 자세한 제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체와 루프는 폴리 옥스포드를 사용했습니다. 150D를 사용했습니다. 두툼하죠? 그래서 내수압이 뭐 2000 가까이 올라가게 됩니다. 웬만한 비 다 막아준다는 거고요. 에어빔은 PVC를 사용했습니다. 아주 튼튼한 최신형인 만큼 빔조차도 좋게 또 많이 개선되게 나온 제품입니다. 자, 높이는 2m 30이 됩니다. 2m 30이면 꽤 높은 높이에요. 보통의 텐트가 2m 또는 2m 10이 평균인데 2m 30이고요. 그리고 폭 자체가 3m 80입니다. 넓죠? 길이는 어떻게 되냐? 6m 55가 됩니다. 6m 55에 3m 80, 높이는 2m 30이 됩니다. 대형 텐트라는 거죠. 앞뒤로 돌아다니기도 좋은 크기입니다. 리뷰를 마쳤는데 어떠신가요? 또 특별한 혜택이 있어야겠죠. 저희 브루네 캠핑에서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전동 펌프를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스노우라인에서 새롭게 나온 전동 펌프가 들어갈 거고요. 오늘 이렇게 스노우라인의 새턴 에어 텐트 리뷰해봤습니다. 저희 브루네 캠핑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요. 캠핑용품 궁금하시거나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혜택까지 받고 싶다, 그렇다면 브루네 캠핑으로 연락 주시거나 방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온라인에서도 언제든 구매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깜짝이야.